안녕하십니까. 주식탐정입니다. 제가 이제 전 거래일 바로 이제 그저께였죠. 어제 휴일이었으니까 그저께 4월 30일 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은 하락에 대한 하락 변동성이 존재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이 종목은 외형적인 성장, 매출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다만 이제 우려되는 부분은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를 말씀드리면서 24,000원에서 25,000원 부근까지 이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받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에 대한 변동성을 우리는 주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제 대응 방법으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24,000원, 25,000원 단기적인 목표가 올라간다면 최대 맥시멈 25,000원까지는 목표가 1차 목표가 잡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예상한 대로 하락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은 이 121선에 대한 지지 영역을 좀 찾아봐야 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121선에 대한 지지 영역이 대략 18,500원 정도가 돼요. 이 18,500원까지 퍼센테이지가 꽤 크거든요. 이렇게 한 20%가 넘죠. 30% 정도의 하락에 대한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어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중 많으신 분들은 비중 축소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때예요. 지금 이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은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되고요. 그리고 언제쯤부터 매수가 가능한가? 추가 매수 타이밍을 오늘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신다면 이 종목, 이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주기적으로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자, 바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변동성 전고점에 대한 앞전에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에 대한 위치를 살짝 넘어갔어요. 갭으로 띄우면서 비슷하게 이제 약간 한두 틱 정도 이제 넘어갔는데 이 자리에서 어떻게 빠졌느냐. 자, 보실게요. 오늘 장 개장했어요. 개장하고 1분 만에 뺐어요. 1분 만에 4%, 전일 대비 4%의 상승이 나와주고 1분 만에 마이너스 5%에 대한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과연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인가? 혹은 세력이 할 수 있는 것인가? 라고 놓고 봤을 때는 이거는 개인이 할 수 없어요. 세력이에요. 누군가가 대량의 물량, 대량에 대한 물량을 던진 거예요. 그러면서 1분 만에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세력이 지금은 당장 주가를 펌핑, 주가를 상승시킬 의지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주가는 눌리겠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올라갔다가 눌리겠죠. 그럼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찾아보더라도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올라갔다가 1분봉 차트인데 이렇게 이격도가 역배열로 만들어져 있다가 앞전에 매물대를 터치를 하고 다시 한번 빼는 위치예요. 다만 지금 여기서 상승세가 나와주고는 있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역배열, 수렴, 역배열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주가는 결국 하락을 한다는 얘기예요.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조정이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아요. 조정은 없어요. 왜? 하락은 하락이지. 특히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은 건강한 조정. 이런 건 없어요. 하락은 하락이고 상승은 상승인 거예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조정은 뭐냐면요, 이런 삼각수렴 형태, 이런 형태들이 나와줄 때 이런 변동폭을 줄여가면서 기간적인 조정, 제가 유일하게 조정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기간적인 조정이에요. 기간 조정. 기간 조정이야말로 진짜 조정이다. 왜냐? 상승을 하기 위한 조정이니까. 근데 가격 조정에 대한 는 그냥 하락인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안트로젠의 주가, 향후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을 놓고 보게 되면은요, 올릴 생각이 없죠. 이렇게 음봉으로 15분상 이 정도면 이제 장대 음봉인데 이 음봉을 만들어 놓고 주가는 눌릴 거예요. 어디까지? 단기적으로는 19,000원에 대한 가격 영역, 19,000원에 대한 가격 영역. 그러면 우리가 이 자리부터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어디까지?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121선에 대한 자리, 이 자리까지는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121선 어느 위치죠? 18,500원, 600원에 찍힌데 500원에 대한 이 부근에서 우리가 두 번에 나눠서 비중을 축소를 해야 돼, 비중을 늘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지금은 비중을 축소해야 되는 위치, 비중 축소. 하지만 이 자리 18,500원 그리고 19,600원, 분봉상에서 19,000원 자리였죠. 그쵸? 19,500원, 19,000원 요 위치. 즉 우리가 추가 매수해야 될 위치는요, 18,500원에서요 19,500원에 대해서 이 구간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우리는 이 자리에서 눌림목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25,000원에 대한 가격을 넘어가는 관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세력은 올릴 의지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눌림목 확실하게 좀 공략을 해주셔야 되는 위치다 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시점 하락에 대한 변동성을 맞출 수 있었다는 그 이유는요, 바로 제가 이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투자자산 운용사라는 자문, 운용 인력에 대한 자격이 된다. 자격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른 분들보다 정확할 수 있다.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위치 확실하게 받아보기 위해서는 저와 함께 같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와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010-6518-5019로 안트로젠 공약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실시간에 대한 영역, 이 대응 영역, 여기에 강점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꼭 같이 저와 함께 대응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문자 위에 번호로 문자 안트로젠 공약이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자 정보 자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은 당분간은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비중 축소에 대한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18,500원에서 19,500원, 19,500원에 대한 위치가 다시 한번 오면서 양봉이 이렇게 하나, 짧은 양봉이 하나 쓰게 되면 이게 바로 눌림목에서 확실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시그널, 특히 이제 상승 장악형 혹은 상승 관통형 이 캔들 패턴들이 있잖아요. 이 앞전에 음봉이 있고 요거를 갖고 있는 이 상승 잉태형이라든지 혹은 이 음봉을 한 번에 넘겨가는, 음봉을 한 번에 넘기는 양봉, 상승 장악형이죠. 이러한 캔들의 패턴들이 나왔을 때 우리는 보다 약간의 가격은 높겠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단기적인 관점 그러면서 큰 수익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시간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SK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해서 주가가 많이 뛰었죠. SK 하이닉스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SK 하이닉스 주봉으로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런 자리에서 사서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기간이 몇 년 걸렸어요? 3년, 2년에서 3년 걸렸다는 얘기죠. 2년에서 3년 걸렸어요. 그런데 이 기간을 투자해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얼마일까요? 12만원 하던 게 18만원 갔어. 한 50%죠. 2에서 3년 동안 50%예요. 이 수익이 과연 옳은 수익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물려서 버티고 버티고 있다가 운이 좋게 상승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실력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야죠. 한화오션, 한화오션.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여기 짧은 기간 동안 단기적인 기간, 중기 혹은 중단기적인 시간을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났을 때 이게 바로 실력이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이러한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010-6518-5019로 문자 보내주시면서요. 안트로젠 공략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실시간 대응 확실하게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탐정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장의 단서를 찾아서 오늘 또 다른 종목들 영상 또 업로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럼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